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을 듣는 동안에 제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인도되는 그런 은혜스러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시편 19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시편 19편 1절부터 6절입니다. 시편 19편 1절부터 6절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좀 암송을 해봤는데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 없도다. 사람들이 늘 나누는 대화 가운데 자주 등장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입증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존재를 과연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제가 여기 그 사진을 좀 갖고 왔는데, 여러분 그 대형 강입자 충돌기라고 하는 그 장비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거의 대부분 생소하실 텐데요. 이 스위스하고 그 다음에 프랑스 국경 도시 세른이라고도 하고 선이라고도 하는 그 지역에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큰 대형 터널을 만들어놨습니다. 원형 터널이에요. 그 길이가 27km 정도 되는데 아마 천안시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그와 같은 터널이 지하 100m, 175m 아래에 건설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한 원형 터널이 아니고 그 안에는 과학 실험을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장비들이 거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돈으로 따지면은 그 장비를 설치할 때 한 10조 원을 들었고요. 그 다음에 해마다 2,500억 원의 돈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이 장비 보이시죠? 이렇게 27km 그 땅 밑에 이런 장비를 갖다가 건설하기 위해서 원형 터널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 사람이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조그맣게 그 밑에 사람이 있죠. 이 장비 밑에. 이런 장비가 27km 반경에 다 건설이 돼 있어요.
여러분, 이 강력한 입자 가속기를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놓고 이제 유럽 원자력 연구기구에서 이것을 건설했는데요. 이 실험을 하는데 이 실험과 연구의 목적이 뭐냐? 그것은 바로 이 우주에, 특별히 지구에 존재하는 그 물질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입자의 신비를 갖다가 파헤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99%의 정확도를 가지고 이 사람들이 믿기로는 아마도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입자들을 갖다가 연결시켜주고 그 다음에 결속시켜주고 존재하도록 묶어주는 가장 기본 단위인 초미립자 원자를 갖다가 발견해내기를 원해요. 마침내 이제 이 기계를 통해 가지고 그 물체를 발견하고 이름을 갖다가 힉스 바슨이라고 어떤 사람의 과학자 이름을 따가지고 힉스 바슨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별칭이 있어요. 애칭이 있습니다. 닉네임이 있어요. 힉스 바슨이라고 하는 이 발견해낸 물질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혹시? 별명이 영어로 하면 God Particle인데 한국말로 하면 하나님의 입자예요. 하나님의 입자. 아니 그렇게 어마어마한 장비를 동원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정말 그 초미의 관심사를 가지고 엄청난 그 초미립자를 갖다가 발견해냈는데 이름을 뭐라고 붙였다고요? 하나님의 입자라고 이렇게 붙였어요. 아마도 인간이 이 세상의 가장 작은 물질의 세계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이 계시는가? 오늘 우리가 여기 교회에 왔는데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시대적인 풍조가 있다고 사람들이 그렇지만은요. 여러분, 그 미국의 한 그 조사기관에서 연구를 했는데 무신론이 그 다음에 불가지론이 계속해서 사람들 사이에 많이 확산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이 통계가 말해주고 있는 결과는요. 아직도 90% 이상의 북미인들이, 미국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BBC 네이처 프로그램 프로듀서인 데이빗 에른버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자연 다큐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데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터뷰할 때는 이 사람 마치 무신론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인터뷰할 때 그런 그 내용들을 자꾸 얘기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기자가 이 프로듀서한테 신의 존재에 대해서 물었을 때에 이 프로듀서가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은 우주는 너무 광대한데 수백만 년, 수백만 광년을 두고 횡단해야 하는 우주 앞에서 우리 인간은 너무나 작습니다. 최근에 인류가 발견한 과학적인 사실 몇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추측하고 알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참으로 우스운 일이다. 개미 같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이제 우주에 대해서 드디어 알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있다 없다라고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이 프로듀서의 그 답변이 참 정직하고 겸손한 답변이지 않습니까? 네, 모르는 거는 모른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경은 자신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하는 몇 가지 사실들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단정적으로 하나님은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어리석은 자들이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불확실한 것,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차라리 우리가 불확실한 것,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진실되게 아, 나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는 것이에요. 예, 정직하고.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성경은 절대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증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성경은 그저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고 그냥 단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계심을 억지로 증명하려고 하지 마시고 성경에 그냥 그렇게 쓰여 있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성령께서 그분들의 마음 가운데 깨닫도록 음성을 들려주실 것이에요. 우리가 그냥 어설프게 아는 것을 가지고 그 다음에 앞뒤가 맞지도 않는 이론을 가지고 막 증명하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정직하게 그냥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내가 믿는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여기 여러분 이 외국의 버스 옆에 광고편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아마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 이제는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 그냥 걷어치우고 이 인생을 즐겨라. 하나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 의식하지 말고 네 삶을 마음껏 즐겨라. 이렇게 써놓은 글입니다. 상당히 많은 무신론자들이 이 성경이 말하는 도덕적 기준 그리고 잣대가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양심과 어떤 그 뜻을 갖다가 제약하고 구속을 하기 때문에 무신론을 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살기 위해서.
또 그냥 별 이유 없이 우연히 그 무신론 사상을 받아들이는 경우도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무신론자들 가운데는 꽤 착한 사람들, 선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본문의 말씀, 아마도 이 천연계에 관한 시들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지고 가장 많이 애송되는 이 시편 19편은 시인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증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시편 19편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속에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 7절부터 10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율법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정로계단의 1장에 있는 말씀을 잘 아시잖아요. 천연계와 성경이 둘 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 천연계와 성경이 하나님을 갖다가 이야기해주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그 재림교 성경 주석에 보면은 광활한 하늘 아래 서서 장엄하게 떠오르는 해를 보면 정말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게끔 그렇게 큰 감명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철학자 칸트는 시편 이 19편의 말씀을 두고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나의 영혼을 거룩한 경외심과 끊임없이 솟구치는 경탄으로 채워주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육적인 존재인 우리를 실제로 압도하는 별이 총총한 밤 하늘의 광경과 지적인 매체로서의 우리를 무한히 존엄한 위치로까지 끌어올려주는 하나님의 도덕법 십계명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천연계와 성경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야기해 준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찬양을 좀 하나 불러보고 싶은데요. 조세프 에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 창조 찬송입니다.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이 동영상이 이게 소리가 작아서 될지 모르겠는데 제 찬송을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같이 부르시겠습니까? <laughs> 여기 가사가 나오죠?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수 없는 빛난 별들을 세우신 이는 창조주 그 솜씨 크고 크셔라. 날마다 뜨는 저 태양 하나님 크신 권능을 백성 모두 보라고 만방에 두루 비치네. 네, 2절의 가사가 아주 또 은혜스러운데 이 기계하고 좀 잘 안 맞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 찬송의 가사를 여러분들이 잘 음미를 해보시면은 정말 이 천연계에 이 벌어지는 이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행하시는 이 기적적인 변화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을 마음 가운데 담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지혜, 그리고 능력과 기량과 자비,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모든 요소들이 광활한 하늘, 그저 육안으로도 한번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고성능 망원경으로 꼼꼼히 이 천연계, 그 다음에 이 하늘에 총총히 뜬 별들을 우리가 관찰한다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얼마나 더 크게 우리가 느낄 수 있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송주화 장로님이 지난번에 밴드에다가 실제로 이 봄에 피는 꽃들의 이 몇 종류들을 갖다가 사진으로 올리셨더라고요. 핸드폰 카메라로 찍은 꽃들인데 너무나 아름다워요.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근데 제가 이 금낭화를 좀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저 금낭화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네, 하트 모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금낭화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근데 이것만 그런가 봤더니 이것도 하트 모양이에요. 네, 하트 모양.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아무개를 사랑하신다. 이 나팔꽃도 보니까 하트가 몇 개 있어요? 네, 5개의 하트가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주와 우리가 속해 있는 이 태양계의 질서를 연구하다 보면 분명히 거기에 누군가 설계자가 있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됩니다. 아까 제가 시편 19편의 말씀을 암송했죠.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가 없으나 그러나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퍼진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원자탄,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그 원자탄 하나가 폭발을 했을 때에 방출되는 엄청난 파괴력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요, 태양이 매 초마다 매 초마다 5조 개의 원자탄을 터뜨리는 것 같은 그와 같은 어마어마한 양의 힘을, 에너지를, 빛을 갖다가 방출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의 태양은 이 에너지를 방출하는 다른 별들에 비하면은 또 별거 아니에요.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 이 태양이 지구의 109배거든요. 109배. 근데 이 지구보다, 이 태양보다 더 큰 행성들이 어마어마하게 우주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어요. 이 광대한 우주의 극히 작은 부분에 불과한 이 지구, 이 지구에 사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부인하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여러 기사들이 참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수천억 개의 별들 이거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면은 여러분, 지구가 얼마나 작은 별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달을 시작으로 해서 이 행성들의 크기를 비교한 동영상입니다. 달 보이시죠? 그 다음에 수성입니다. 점점 커져요. 그 다음에 화성, 그리고 금성, 이제 지구가 나옵니다. 푸른별 지구가 나오는데 이제까지 별들보다는 좀 더 크죠. 그러나 여러분, 지구 다음에 나오는 해왕성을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 다음에 토성, 고리가 없지만 토성, 그리고 목성. 그 다음에 이제 태양이 아까 몇 배가 크다 그랬습니까? 109배가 크다 그랬죠? 태양이 나왔어요. 근데 태양도 이 태양계에 있는 다른 별들, 이 은하계에 있는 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세요. 폴룩스, 그 다음에 더 큰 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게 우리 은하계에 있는 별들인데 이 은하계에는요, 이런 별들이 수천억 개가 있어요. 수천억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우주에는 이와 같은 은하계가 또 수천억 개가 또 있어요. 그러니 이 은하계에서 점같이 보이지도 않는 이 지구가 우주에 갖다 놓으면은 티끌만도 못한 것이에요. 예. 여러분, 에릭 메르세스라고 하는 사람이 한 그 기사를 썼는데 그 기사가 타임지에서 실린 한 그 1960년도에 커버스토리로 쓰였던 한 그 기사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신은 죽었는가? 라는 그 제목의 기사가 1966년도에 타임지에 실렸었어요. 근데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서 우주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신의 존재가 필요치 않다라고 하는 그 말은 너무나 잘못됐다는 사실을 갖다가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쓴 이 기사, 과학이 점점 더 하나님을 옹호하고 있다, 과학이 점점 더 하나님 편에 서고 있다라고 하는 이 기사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그 다음에 페이스북의 댓글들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뭡니까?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지하고 있다고 그렇게 기사를 쓰고 있어요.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가 옹호하는 그런 글들을 많이 썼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 그 다음에 누군가 설계자가 계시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려주는 태양계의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많이 들으셨다시피 여러분, 그 지구와 태양의 거리는요, 너무나 적당합니다. 너무나 적당해요. 이 거리가 조금만 가까워도 다 얼어버려요. 조금만, 가까워도 다 타버려요. 다 타버리고 조금만 멀어져도 다 얼어버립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녹색으로 이 지구가 이 라이프 존, 모든 생명체가 살 수 있게 아주 적합한 그런 이 위치에서 이렇게 공전과 자전을 반복을 하고 있어요. 태양은 가운데 보이죠. 여러분, 또 달도요. 달이 그 궤도를 정확하게 질서 있게 돌면서 만약에 지구가 달에 좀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이라도 가까워지면 그 인력에 의해서 쓰나미가 계속해서 올 겁니다. 쓰나미가. 그래서 그냥 이 지구가 그냥 싹 쓸어버릴 거예요. 아주 적당하게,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완벽하게 조수가 유지되고 밀물과 썰물이 늘 한결같이 오고 가면서 이렇게 이 생산과 번식, 생물계의 생산과 번식을 갖다가 돕는 것은, 그리고 적당한 기후를 유지하게 되는 것은 바로 이 적당한 간격과 거리를 갖다가 달이 지구가 유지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지구 표면을 두르고 있는 이 물, 정말로 신기한 물질입니다. 여러분, 지구는 표면의 액체 상태에 물에 알맞은 대기압을 갖고 있는데요. 물이 모든 형태의 액체와 기체와 그리고 얼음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완벽한 중력 방정식이 거기에 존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물과 인간은 다 물로 이루어졌죠. 우리 신체가 몇 퍼센트가 물입니까? 70%가 물이라고 그래요. 3분의 2가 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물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다는 것은요, 또 하나의 신비일 수 있어요. 물은 안팎으로 우리의 몸을 갖다가 청소하기에 알맞은 용매입니다. 그리고 그 물속에 들어있는 성분들, 미네랄과 영양소와 화학물질들, 이것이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영양소와 그 다음에 노폐물을 운반해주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기한 것은요, 겨울에 얼음이 시내나 개울에 얼 때에 밑에서부터 얼어서 올라옵니까? 아니면은 표면에서부터 얼어서 내려갑니까? 표면에서부터 얼어서 내려가죠. 이것도 하나님께서 생명체를 배려하신 아주 특별한 섭리가 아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밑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은 살아야 되잖아요. 얼음이 얼어도 물고기들 밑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얼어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지구는 치밀한 하나님의 고안과 설계가 이시 이렇게 창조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우리가 주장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사실인 것이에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이 모든 것을 누가 창조하였나 보라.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 되어 담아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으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신묘막측하게 만들어주신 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자연 만물을 누리고 보며 우리가 하나님께만 경배합시다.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이가, 우리에게 주신 이가 주 하나님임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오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나를 돌아보시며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이 간증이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지구는요, 생명체가 살기에 너무나 적합하게 돼 있어요. 지구상에 있는 물이 90%가 소금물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대규모 증류장치를 통해 가지고 많은 이 물들이 증발하게 하셔요. 그리고 증류수, 민물이 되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넉넉하게 공급하게 하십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줄이면서요, 여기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보시면은 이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 여기 자연과학 분야의 박사님들이 계시는데 이게 뭡니까? 세포잖아요, 세포. 현미경이 보편화되기 전에는 세포가 이렇게 복잡한 줄을 몰랐어요. 원시적인 현미경을 가지고 기계와 장비가 발달하기 전에는 단순해 보이는 이 세포 한 개를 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이 있다 없다 이렇게 왈가왈부하면서 도무지 이렇게 좌충우돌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세포를 보니까 간단해요? 아니면 복잡해요? 상당히 복잡하죠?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세포는 마치 하나의 가상 도시와 같다. 공장과 같아요. 활동이 이루어지는 장소고 수많은 화학 반응과 작용들이 이루어지고 수많은 기계들이 작동하고 여기저기 움직이고 헤엄치고 추진되고 서로 소통하며 마치 언어가 있는 것처럼 또 다른 장치에 신호와 언어를 보내고 수많은 정보들이 오고 가면서 아이디어들이 오고 가는 정말 이 불암이라든가 불일치가 있을 수 없는 신비한 공장이 바로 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100조분의 1인 세포라는 것입니다. 세포 하나가 우리 몸이 100조 개가 넘는, 아니 훨씬 더 많은 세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작은 단위인 세포가 이렇게 복잡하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우연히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제가 약간 눈이 노랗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입니다. 토종 한국 사람이에요. 예. 여기 머리가 노라신 분도 있고 하얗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가 튼튼한 분도 있고 약한 분도 있고, 또 심장이 정상보다 빨리 뛰는 사람도 있고 허약한 위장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참 이 다양한 재밌는 이 정보들이 하나의 세포 속에 있는 DNA, 그 유전자 속에 다 기록되고 저장돼 있어요. 여러분, 번개가 펑 하면서 물 웅덩이를 쳤더니 지폐가 수천 장이 생겨났더라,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 일이 있으면 저를 좀 데려가 주세요. 저 돈 좀 벌게. 네.
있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체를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얘기했어요. 혹시 여러분 그 micro evolution, 소진화라는 말씀 들어보세요? 소진화, 소진화. 다윈이 말하는 그 일반적인 진화, 대진화 말고요. 소진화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종을 뛰어넘는 다윈의 그 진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정해진 종류 안에서 개체적인 다양성을 보이는 것을 소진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소진화라는 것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 유전자 정보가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 종류 안에서 창세기 1장에 보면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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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하셨다고 나오죠. 예. 종을 넘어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종류 안에서 소진화, 다양성을 이루고 있는 것이에요. 유전적인 그 보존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성을 보여주는 이 천연계 속에 다양한 하나님의 익살스러운 짐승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짐승들이 거기 존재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는 말씀 마치면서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을 인정하시면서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인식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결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돌아오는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존재의 근원이심을 인정하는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 넉넉하게 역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